안녕하세요. 소중한 발명을 가치 있는 특허로 기술과 특허의 기계특허 전문 변리사 기계기술사 임세혁입니다. 저는 현재 특허법인 대한의 대표 변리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특허 출원 시기, 적절한 시기, 특허 출원은 언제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어에서 제품 판매까지의 과정 중에서 특허 출원을 언제 하면 좋을지를 설명드릴 건데요. 아이디어에서 제품 판매까지의 과정을 보면 아이디어가 도출되고 도면 등으로 구체화해서 발명이 완성이 되고요. 완성된 발명을 시제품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확인한 시제품을 가지고 제품 생산 준비를 하고 제품 출시를 하고 마케팅을 해서 온 오프라인 유통을 하게 되겠죠. 그죠? 이 과정 중에서 여러분들이 언제 특허 출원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설명을 드리는데요. 두 가지 측면에서 검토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발명의 완성도 측면과 누설 위험성인데요. 발명의 완성도는 아이디어 도출 단계로부터 제품 출시 제품 출시까지의 과정에서 완성도는 이제 점점 높아지게 되겠죠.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아이디어 도출돼서, 그러니까 도출된 여러분들의 아이디어와 출시된 제품이 똑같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죠? 이 과정 중에서 발명의 완성이나 시제품 제작 과정 중에서 변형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발명의 완성도는 출시된 제품이 가장 완성도가 높은 거고, 여러분들이 처음에 도출된 아이디어는 제품의 완성도는 이제 낮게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그냥 아이디어를 가지고 선출원주의니까 빨리 출원해야 되겠다 해서 아이디어를 출원했을 경우에는 출원한 아이디어와 출시된 제품이 일치하면 좋은데 일치하지 않는 경우에는 다시 출원을 해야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아이디어 도출 단계에서 출원하는 경우에는 재출원 위험성이 큰 거고, 출시된 제품으로 출원하는 경우에는 재출원 위험성이 거의 없는 거죠. 그래서 재출원 위험성이 감소하고 발명의 완성도는 높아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발명 완성도의 측면에서 보면 출시된 제품을 가지고 특허 출원하는 게 좋겠죠. 근데 다른 측면, 누설의 위험성 측면에서 보면 여러분들이 도출된 아이디어를 가지고 발명을 구체화해서 발명을 완성하고 3D 프린팅을 제작한다거나 금형 제작을 통해서 외부로 누설될 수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도용 가능성은 증가하게 된다는 거죠. 제품 출시 쪽으로 갈수록. 그리고 제3자가 도용을 해서 공개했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는 특허 출원했을 때 거절 가능성도 증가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발명의 완성도와 누설 위험성 두 가지 측면에서 특허 출원을 언제 하면 좋을지를 결정해야 한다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직접 처음부터 아이디어 도출부터 제품 출시까지 모두를 직접 하는 경우에는 발명의 완성 단계에서 시제품 제작으로 확인한 후에 특허 출원하는 게 발명의 완성도 측면이나 누설 위험성 측면에서 가장 적기라고 생각이 되고요. 외주로 제작하는 경우에 3D 프린팅을 외주 제작한다거나 금형 외주 제작하는 경우에는 발명을 완성한 후에 특허 출원을 하고 3D 프린팅을 외주 제작을 의뢰한다든지 금형 제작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하는 경우에는 발명의 완성을 한 후에, 그러니까 구체화한 후 특허 출원을 하거나 3D 프린팅 제품을 통해서 확인한 후 출원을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전부 다 외주로 3D 프린팅 등을 외주 제작하는 경우에는 발명을 완성한 후에 특허 출원을 하고 외주 제작을 의뢰하는 게 좋습니다. 이 경우에, 그러니까 외주 제작을 하는 경우에도요, 특허 출원하고 외주 제작을 하는 경우에도요, 비밀 유지 계약을 체결하는 게 좋고요, 외주업체랑. 그 다음에 더 가장 좋은 방법은 변리사와 협의를 해서 이제 국내 우선권 제도를 활용하는 건데요. 아이디어 도출 단계에서 특허 출원을 먼저 하고 발명의 완성 단계, 완성 후에 아니면 시제품 제작 후에 다시 한번 출원을 하는 겁니다. 국내 우선권 주장으로 출원을 하는 거죠. 이 경우에 그러니까 시제품 제작으로 확인된 후에는 발명이 변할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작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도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아이디어 도출 단계 후에 도출된 아이디어로 출원하고 완성된 발명을 출원하거나 다시 시제품 제작 후에 출원을 다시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비용 협의를 해야 되겠죠. 그죠? 아이디어 도출 단계 출원하고 시제품 제작에서 출원해서 두 번 출원하니까 비용이 두 배로 될 거잖아요. 이 경우에 변리사 협의를 해서 미리 내가 아이디어 도출 단계에서 출원하고 시제품 제작에서 출원을 할 건데 비용에 대해서 미리 조정을 하고 변리사 협의를 하고 출원하는 게 좋습니다. 결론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 여러분들이 직접 개발하냐 외주에서 개발하냐에 따라서 출원 시기, 적절한 시기가 좀 달라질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직접 개발하시는 경우에는 발명의 완성 후에 아니면 시제품 제작 후에 출원해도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외주를 주는 경우에는 외주를 주기 전에 여러분들이 완성된 발명을 출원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더 좋은 방법을 설명드리면, 변리사와 협의를 해서 아이디어 도출 단계에서 출원을 한번 하고 발명의 완성 후 또는 시제품 제작 후에 국내 우선권 주장을 한번 더 출원하는 거죠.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디어부터 제품 판매까지의 과정에서 언제 출원을 할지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고, 이번 영상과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계특허 전문 변리사 기계기술사 임세혁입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